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어, 오늘은 삼십 대 중반 이상, 삼십 대 중반 이상의 취준생이라고 해야 되나? 어, 취준, 취준생들이 어, 개발자로 준비를 하게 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최근에 어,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저한테 어, 왜 개발자가 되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 취업할 수 있을까요? 개발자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런 질문을 제법 많이 했어요. 사실 어, 이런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게 될 때마다 어, 사실 답변을 진짜 제대로 못했어요. 사실은 한 열 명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왔다라고 하면 한두 명한테 해줬나? 어, 도저히 답을, 답변을 달아줄 용기가 없어요, 사실. 음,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 당연히도 아실 테지만 어, 본인이 취업은 힘들다라는 걸 알겠죠. 어, 왜냐하면 아니, 신입사원들은 다 대체적으로 나이가 어리잖아요. 우리나라 같이 어, 나이, 이런 나이라는 게 많이 걸리는 나라가 또 없죠. 어, 그래서 좀 나이가 있으면 고참들이 나이가 어리게 되면 굉장히 불편해해요. 그래서 취업에 걸림돌이 되는 게 됩니다. 더군다나 우리 에스아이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면은 에스아이는 음, 실력보다는 경력과 자격증입니다. 어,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경력이 있어야지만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올라가요. 어, 실력이 있든 없든 그건 모르겠고, 어, 경력이 쌓여야지만, 기사 자격증이 있고 쌓여야지만 초급, 중급, 고급이 이렇게 단계로 단계 단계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만년 초급 개발자예요. 나이가 많으면 어, 경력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중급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 나이 많은 사람이 사실 에스아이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중간에 직업을 소개해주는 그런 업체들 있죠. 어, 그런 업체 입장에서도 사실 메리트가 없어요. 근데 메리트 있을 경우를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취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쨌거나 지금 다른 일을 하다가 다 그만두고 지금 개발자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돌파구가 없겠냐라는 거죠. 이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기사 자격증은 꼭 필요합니다. 에스아이 기준이에요. 에스아이 기준으로 기사 자격증은 꼭 필요해요. 그리고 일단 공공기관은 사실 좀 쉽지 않아. 공공기관은 쉽지 않고, 어 이제 민간 기업을 좀 노려야 돼요. 그리고 경력은 음 좀 조작이 필요하죠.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안 되는데 조작이 좀 필요합니다. 대신에 실력이 받쳐줘야 돼요. 실력. 참 좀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 실력이 받쳐줘야 됩니다. 실력이 받쳐주면 어 내가 삼 년 차, 그러니까 나이가 예를 들어 서른일곱이야. 그럼 삼 년 차면은 내가 서른네 살에 시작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쵸? 서른네 살에 시작해서 넷, 다, 여섯, 일곱, 어, 사 년 차가 되네. 어, 만으로 어쨌거나, 어, 만으로는 만, 어, 삼 년이니까 사 년 차 맞네. 어, 그렇게 되는 거죠. 맞나? 맞을 거야. 어, 사 년 차 되는 거네. 어, 그러니까, 어, 기사 자격증은 일단은 무조건 바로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누구보다도, 어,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많이 만들고요. 그렇게 해서 자신이 삼 년에 버금가는 그 기간을 자신이 공부로 이루어내야 돼요. 그리고 뻥튀기가 되면은 가능합니다. 뻥튀기. 뻥튀기가 되어야 돼요. 뻥튀기. 음, 안 그러면 나이가 많아서 어, 취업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아, 이런 정도의 얘기밖에 도움이 될 만한 얘기일지 모르겠어. 이런 정도의 얘기밖에 해줄 게 없어요. 그러면 에스아이가 아닌 데를 가면 어떠냐? 그게 일단 더 돌파구가 될 수 있어요. 에스아이는 일단은 학력과 경력과 자격증이 필요해. 그런데 스타트업이나 이런 데는 자체 서비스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는 자격증이고 뭐 등급이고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런 데를 노리는 건 어떨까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앞에 얘기했듯이 어, 기사 자격증은 없더라도 실력과 능력이죠. 포트폴리오. 이것을 이쪽으로 좀 뚫어서 음, 내가 포트폴리오 이 정도 작성을 했고 어, 나이는 있지만 어, 이런 스타트업이나 이런 회사로 도전을 해보면 돌파구는 사실 보입니다. 그런데 무서운 게 있어요. 무서운 게 뭐냐면 이십 대의 취준생들입니다. 나이가 삼십 대 중후반이 됐어. 어, 이런 친구들이 이십 대 친구들과 경쟁을 해야 돼요. 일단 경쟁력에서, 나이라는 경쟁력에서는 일단 밀리잖아요. 그러면 실력이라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어, 이십 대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십 대들이 가만히 놀고 있냐? 이건 또 아니야. 그래서, 어, 힘들지만 가능성은 있습니다. 한번 에스아이나 스타트업, 어, 이런 분야로 도전을 해보고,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정말 고등학교 때 대학 수능 준비하듯이 준비를 해보면, 어, 약간의 승산은 있습니다. 대우까지는, 어, 모르겠어. 일단 실력이 받쳐주게 되면, 어, 어디에서라도 그 사람을 데려갈 거예요. 안 데려갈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좀 힘들겠지만 일단 마음을 먹었거나 아니면 후퇴할 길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 나이가 있어도 도전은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개발자 말고 다른 대안이 있으면은 그 길을 선택하는 게 오히려, 어, 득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내 개인 사업이다, 아, 이런 거는 또 많이 준비해야 되잖아. 이거는 또 잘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고 요즘 많이 힘들죠. 그래서, 어, 다른 거를 어차피 다른 걸 해도, 어, 신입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개발자, 전문직 이걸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자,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나이가 삼십 대 중반 이후 되시는 분들 힘내시고요. 누구보다도 우리 절실함이 있잖아. 그동안 이것저것 경험이 많잖아. 아, 그리고 자신이 해봤던 경험을 개발하는 회사를, 회사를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자재 관리를 했어. 자재 관리하는 솔루션 만드는 회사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내가 건설회사에서 일했어. 그러면 건설회사 이알피 개발하는 회사를 도전하는 것도 괜찮고요. 내가 인사 업무를 해봤어. 그럼 인사 업무하는, 어, 일을 개발하는 솔루션 회사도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